문화공연 콘서트가 우리 통장님들이 안 계셨으면 어쩔 뻔했어요. 근데 우리 통장님을 대표해서 연무동 통친회장님이시고 장안구 통친회장님이신 고용기 통친회장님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자리 모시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연무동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통장님들 노래 잘하시죠? 오늘 세 분이 했어요. 제가 면접 때 노래 못하면 탈락입니다. 노래 잘하시는 통장님으로서 못 뽑았습니다. 예. 저는 연무동 45명의 통장을 대표하는 통장협의회 회장 고용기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연무동 주민 여러분, 우리 상인의 행사를 축하해 모였습니다. 전부 다 100세 1000세 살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 연무동이 살아가려면 어떻게 됐습니까? 경제를 살려야 됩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연무동 상인회가 살아야지 우리 연무동이 삽니다. 그렇죠? 우리 연무동 상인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연무동의 통장 45명은 우리 연무동의 상인의 발전을 위해서 최대한 홍보를 할 것을 이 자리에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